안녕하세요. 아재게이머 타이든입니다. 오늘도 레드 데드 온라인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특별히 그 새로운 임무가 그 추가됐다고 해서요.
Bank job in Tennessee.
그걸 들어왔는데 제가 아무리 찾아도 그 우체국에서 전보로, 전보 형식으로 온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어 저도 모르게 어 이미 그 뭐지 전보를 입수를 했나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모르고 그 보통 우체국에서 물품이 많이 쌓여 있으면 그걸 모두 받기로 해서 그냥 한꺼번에 다 안 받은 것들은 가방으로 다 한꺼번에 받는 버튼을 눌러서 가방에 한꺼번에 다 들어가게 되는데, 그때 아마 그 이 전보, 전보 미션도 가방으로 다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저와 같이 어, 지금 이 미션이 새로 추가된 줄도 모르는 분들이 아마 많을 걸로 생각이 듭니다. 어, 이 영상 보신 분들도 한번, 어, 가방을 한번 살펴보시고요. 가방이 없다면 아마, 음, 우체국, 우체국에서, 우체국에서 수령하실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우체국 말고도 여기 지금 같은, 어, 역할을 하는, 같은 역할을 하는 그 자물쇠 상자가 있지 않습니까? 개인 상자. 여기에서도 이 전달품 획득을 통해서 아마, 어, 전보를, 어, 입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전 이미 지금 모르고, 모르고 다, 어, 입수한 것 같습니다. 저는 그 전보 미션이 있는 줄도 몰랐는데요. 그럼 가방 안에 이렇게 찾아보니까 이게 지금 여기 보시면 전보라고 여기 마지-, 마지막에 전보라고 있습니다. 전보. 지금 이게 눈여겨보지 않으시면 보통 이 부분은 그냥 넘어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기 지금 전보라고 이미 가방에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이 보신 분들도 아마 영상 보신 분들도 모르고 계셨다면 한번 가방 이 문서 탭입니까? 문서 탭에 오셔서 이게 전보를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걸 그냥, 어, 받아 놓는다고 해서 이 미션이 생기는 게 아닌 것 같고요. 저도 아무, 어, 변화가 없기 때문에 몰라, 몰랐는데요. 이 전보를 열기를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 아직 열어보지 않았는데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열기. 아, 이렇게 새 일거리라고, 어, 메뉴가 하나 생기는데요. 새 일거리 사용.
어, 다시 그 임무 창이 뜨면서 세 가지가 나오네요. 세 가지. 세 가지 경호대, 그리고 특별한 말거래, 부잣집 털기, 부잣집 털기, 이렇게 세 가지. 이 경호대 밑에 표준이라고 써 있는 건 아마, 어, 제가 알기로는 난이도인 것 같습니다. 이거 한번 성공하면 그 다음에 이제 다음 단계 뭐 이렇게, 어, 단계 단계가, 아, 난이도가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세 개 중에 일단 오늘은 부잣집 털기 한번, 부잣집 털기 세부 내용 한번 읽어볼까요? 생드니 보안관이 밀반입된 보석 입, 보석 압수, 압수품 일부를 훔친 놈 누구요? 누구? 버러지 같은 시장 새끼가 몰래 가져감. 시장의 저택에 잠, 침입해서 보석을 확보하고 조사, 조사이, 조사이어에게 전달할 것. 아, 이 조사이어가 아마 이 뭡니까? 레드데드 그 스토리의 임무에, 아, 스토리에, 어, 등장하는 엔피씨인데요. 어, 조사이어, 여기 또 이게 온라인이 아마 스토리, 스토리의 일 년 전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음, 내용이 어느 정도 좀 연결될 것 같네요. 일단 부잣집 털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지? 바로 임무로 진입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부잣집 털기. 이게 같이 하는 임무는 아닌 것 같고 싱글 임무로 알고 있는데, 예, 저같이 혼자 즐기시는 시간이 좀 많으신 분들은 또 이 새로운 미션 한번 하나씩 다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방어 상태가 일단 풀리네요. 공격 상태로. 방어 상태가 공격 상태로 풀리고, 음, 일단 몰래 접근해야 되는 것 같으니까
Morning to you, sir.
칼, 어, 좀 많네요. 담 넘어서 못 가나? 어떻게 되지? 발각되면 어떻게 되는 거지? 일단 생명은 두 개로 나오네요. 정문으로 가는 것보다는 어, 이렇게 어, 옆쪽이 지금 어, 공격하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옆 측면으로 지금 여기 일하, 일하시는 분이 있는데 망했네. 아, 근데 실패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아, 이러자면 지명수배 되는구나. 어, 어, 안 좋네. 어이구. <laughs> 이거. 아, 이게 아닌데. 아, 아직도 지명수배네. 뭐지? 어, 이거 어렵네. 먹을 거 없어?
이게 여러모로 좀 안 좋네요. 이게 안 들키고 하는 게 좋습니다. 야야야야. 아, 이게 서랍을 다 수색해야 돼? 없어. 이거 아무것도 없어? 일단 발각되면 여러모로 골치 아프네요. 그냥 조용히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저건 다 봤는데 또 있나? 없어?
없어요. 목록은 뭐지? 밑에, 이 아이콘이 밑, 밑으로, 밑에 있다는 건데, 이게. 어, 여기구나. 됐자. 큰 펜던트 목걸이. 어, 됐어. 이건가 봐. 자. 아, 보자. 추격이 만만치 않습니다. 보니까.
그리고 이거 빨간, 빨간 마크라고 해야 되나? 미니맵에 이게 사라지질 않네요. 계속 지명수배가 풀리질 않습니다. 이게 아마 목적지까지 도착할 때까지 풀리지 않을 것 같네요. 어? 풀렸네? <laughs> 다 와가니까 풀리네. 조사이아를 만날 수 있겠네요.
How'd it go? Well, you should fetch a pretty penny, all right. Well done.
금 영 점 삼육. 이게 아마 얼마나 그 미션을 오래 했는가에 따라서 이 금 보상이 많아질 겁니다. 영 점 삼육이면 상당한 그래도 양인데요. 발각되든지 아니면 그 발각되지 않든지 상관없는 것 같고요. 그냥 얼마나 그 오랫동안 미션을 했는지에 따라서 보상이 주어지는 것 같습니다. 영 점 삼육 정도면 괜찮은 것 같은데요. 현금은 좀 보잘것 없네요, 보상이. 그리고 다시 문서로 가보면 이게 선택이 되지 않네요. 이게 어느 정도 쿨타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한번 하고 나면 쿨타임이 있는 것 같고요. 어, 일단 전보 임무는 저 한 가지 부잣집 털기였나요? 부잣집 털기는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두 가지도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고 어, 한번 즐겨 보셨으면 합니다. 아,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재게이머 타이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